우리는 방금 우리 한국교회 신앙의 선배인 고 주기철 목사님의 순교 일대기에 대한 예배극을 통해 참된 신앙인의 길이 무엇인가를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순교자 주기철 목사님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을 따라가기로 결단하고 온갖 종류의 고난과 고통을 당하면서도 끝까지 주님 가신 그 길을 따라갔던 우리 신앙의 선배입니다. 그는 일평생 일제의 우상 앞에 절하지, 절하지 않는다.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기에 칠 년의 환란 세월 가운데 네 번에 걸쳐 감옥에 끌려가셔서 만 오 년 사 개월을 온갖 종류의 고문 끝에 순교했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주 목사님의 고난과 고문당했던 많은 이야기들을 들으면서 자랐습니다. 저는 주기철 목사님의 셋째 아들의 아들입니다. 그래서 목사님께서 당하셨던 말로 다 할 수 없는 많은 고문과 고통에 대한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일제는 가족을 형무소로 불러서 가족들이 보는 앞에서 목사님을 고문하기도 했는데, 목사님을 공중에 매달아 놓고 사정없이 매질을 가했고, 또 목사님을 강제로 책상 위에 눕혀놓고 형사들이 목사님의 온몸을 찍어 누르고 고춧가루가 잔뜩 들어있는 그 주전자를 입에다 들이붓는 잔인한 고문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린 자식과 목사님 보는 앞에서 사모님을 발로 짓밟고 차고 심지어 옷을 벗기고 소위 성고문까지 했습니다. 제 숙부님은 초등학생 어린 나이에 당신 아버지와 아버지와 어머니가 자기 눈앞에서 그렇게 비참하게 고문당하는 모습을 보시고 충격을 받아서 초등학생 나이에 실어증에 걸리기도 했습니다. 또 주목사님의 어머님, 저한테는 증조 할머님이죠. 당신 아들이 당신 눈앞에서 그렇게 고통스럽게 고문당하는 모습을 보시고 거의 실성하셔서 길거리에 나가서 지나가는 사람들 붙잡고 내 아들, 내 아들 살려달라고 울부짖었습니다. 일제는 목사님이 워낙 강경하게 신사참배를 거절하자 가족들까지 형무소로 불러서 가족들이 보는 앞에서 그런 모진 고문을 한 것이었고, 가족들로 하여금 그 충격에 목사님을 설득해서 우상 앞에 절하게 하려는 치졸한 방법을 썼던 것이었죠. 그런 고문은 칠 년 동안 계속되었고, 특별히 추운 겨울은 견디기 힘든 세월이었다고 합니다. 언젠가 한 번은 목사님께서 잠시 가석방돼서 집에 돌아오셨을 때에 저희 할머니에게 당신 아내니까 부인이니까 무슨 말인들 하지요 하는 이야기를 저희 아버님이 들으시고 저한테 전해준 이야기가 있습니다. 목사님이 그러시더래요. 감옥 안에서 별의별 고문을 다 당했는데 정말 견디기 힘든 고문이 두 가지가 있다 그러더래요. 그 중에 한 장면을 우리가 오늘 잠깐 봤어요. 잠을 안 재우는 고문. 자기들은 번갈아가면서 자면서 잠을 안 재우는 거예요. 안에 집어넣고 찌르는 거예요. 그 잠을 안 재우는 고문은 견디기가 힘들더래요. 여러분, 독립운동 하던 분들 가운데 이 잠 안 재우는 고문 당하다가 정신 이상된 분들 많습니다. 잠을 일주일이고 이주일이고 안 재우면 어떻게 될까요? 돌아버립니다. 목사님 그러더래요. 때리고 찢고 뽑고 하는 고문은 견디겠는데 잠을 안 재우는 고문은 견딜 수가 없더래요. 나중에 의식이 흐려지고 몽롱해져서 당신도 모르는 사이에 일제 앞에, 우상 앞에 절하게 될까 봐 그게 더 스트레스가 돼가지고 너무너무 고통스러웠다. 또 한 가지는 목사님을 널판지에 올려놓고 아랫도리를 빨가벗겼어요. 온몸을 밧, 밧줄로 묶어서 손가락 하나 못 움직이게 만들었지요. 아랫도리를 빨가벗기고. 그리고 일제가 무슨 짓을 했는 줄 아십니까? 목사님 요도에 쇠꼬챙이를 쑤셔넣는 잔인한 짓을 했어요. 상상이 가세요? 일제는 목사님의 생식기에 쇠꼬챙이를 쑤셔넣는 그런 잔인한 짓을 했어요. 목사는 그 고문 당할 때면 아랫도리를 칼로 여민 듯한 그런 극한 통증에 기절을 하기를 여러 번 했고, 하나님 차라리 빨리 내 생명 거두어 가달라고 울부짖었다 그래요. 그리고 그 고문 당하고 나면 한 달이고 두 달이고 그 통증에 소변을 볼 수 없어서 감옥 안에서 벌벌 기어다녔다 그래요. 목사님, 이런 고문 끝에 순교하셨어요. 그러나 그는 일제의 조상신, 태양신 앞에 절하는 것은 절대로 하나님의 뜻이 아니기에 그는 신앙의 정조를 지켰고 자기 목숨을 한국교회를 위한 순교의 제물로 바쳤습니다. 그는 아까 우리가 잠깐 보았지만 그의 유언 설교 다섯 가지 종목의 나의 기도란 설교에서 이렇게 외쳤어요. 나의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그리스도의 사람은 살아도 그리스도인답게 살고 죽어도 그리스도인답게 죽어야 합니다. 죽음이 무서워 예수를 저버리지 마십시오. 이 주목사가 죽는다고 슬퍼하지도 마십시오. 나는 내 주님밖에 다른 신 앞에서 무릎을 꿇고는 살 수 없습니다. 더럽게 사는 것보다 차라리 죽고 또 죽어 주님 향한 정절을 지키려 합니다. 주님을 따라, 나의 주님을 따라서의 죽음은 나의 기원입니다. 나에게는 일사각오가 있을 뿐입니다. 소나기는, 소나무는 죽기 전에 찍어야 시푸르고 백합화는 시들기 전에 떨어져야 향기롭습니다. 세례 요한은 삼십삼 세에, 스데반은 청장년에 뜨거운 피를 뿌렸습니다. 이 몸도 시들기 전에 주님 제단에 제물 되기 원합니다.
그리고 삼십팔 년 평양에서 열린 제이십칠 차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가 신사참배를 우상숭배가 아니고 국민의례라고 결의했을 때 아까 우리가 들었죠. 그는 감옥에서 이렇게 탄식했어요. 아, 내 주 예수의 이름이 땅에 떨어지는구나. 평양아, 예의동방의 내 예루살렘아, 영광이 내게서 떠났구나. 모란봉아, 통곡하라. 대동강아, 천, 천백세에 흘러가며 나와 함께 울자. 드리리다, 드리리다. 이 목숨이나마 주님께 드리리다. 칼날이 나를 기다리느냐, 나는 저 칼날을 향하여 나아가리라. 그는 그렇게 고백했어요. 사랑하는 선지동산의 후배 여러분, 이렇게 주기철 목사님과 손양원 목사님 같은 우리 신앙의 선배들은 일사를 각오하고 하나님을 향한 신앙의 절개를 지켰고, 이를 통해 한국교회 신앙의 맥이 끊어지지 않게 헌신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순교의 역사는 지난 이천 년의 교회에서 계속되는 피의 역사였습니다. 교회는 최초의 순교자 스데반 집사부터 시작해서 수많은 순교자들의 피로 인하여 성장해 왔습니다. 그래서 초대교부 터툴리안은 순교자의 피는 교회의 씨앗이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교회는 순교자의 피를 먹으며 성장해 왔습니다. 그리고 한국교회도 일제강점기와 해방 이후에 공산주의 정권에 의해 많은 순교자들이 피를 흘리며 그 피를 먹으며 교회는 성장했어요. 그러나 오늘 너무나 안타깝게 이렇게 순교자들의 피를 통해서 성장을 한 한국교회가 그 순교의 영성을 잃어버려 가고 있습니다. 잃어버릴 뿐만 아니라 그 신앙의 순수성과 열심을 잃어버려 가고 있지요. 오직 예수님만이 나의 주님이시고 오직 예수님만이 교회의 주인이라는 고백을 잃어버리고 사람이, 목사가, 장로가, 돈 있는 자가, 힘 있는 자가, 권력 있는 자가 교회의 주인 되어 가고 있습니다. 특별히 교회가 맘모니즘의 우상 앞에 무릎을 꿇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마음을 슬프게 하고 있죠. 정말 안타깝습니다. 그러나 우리 한국의 초대교회는 그렇지 않았어요. 우리 한국의 초대교회는 금과 은은 없었지만 영광스러운 교회였습니다. 교회는 쓰러져가는 나라의 희망이었죠. 인구 백분의 일, 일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 기독교인들이 민족의 짐을 지고 갔어요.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요? 그들은 가난하고 비록 적은 숫자의 공동체에 지나지 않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주는 놀라운 능력과 힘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돈이 아니라, 물질이 아니라, 권력이 아니라, 명예가 아니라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주님이심을 굳게 믿었지요.
그리고 오직 예수의 이름이 가진 권세와 능력만을 의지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민족의 고난과 아픔을 짊어질 수 있었고, 나라를 잃어버리고 온 민족이 도탄 가운데 빠져있을 때 우리 민족의 유일한 소망이요 위로와 희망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심지어는 김구 선생 같은 분은 경찰서 백 개 세우는 것보다 교회 하나 세우는 것이 더 낫다고까지 이야기를 했다 그래요. 그만큼 한국의 초대교회는 이 사회로부터 신뢰를 받는 공동체였습니다. 그런데 언제부터인지 교회가 교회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대체하는 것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어요. 한국교회가 성장하고 외형적으로 많은 숫자가 모이기 시작하자 교회가 세상적인 힘과 물질과 권력이 있는 기득권자로 변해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교회의 본질을 잃어가기 시작했어요. 교인들이 주님을 향한 첫사랑을 잃어버리기 시작했어요. 교회로서의 본질을 잃어버렸어요. 교회 안에서 돈 있는 자가, 세상적인 명예 있는 자가, 지위 있는 자가 대접받기 시작하고, 힘없고 가난하고 배우지 못한 이들은 소외되기 시작했죠. 그리고 결정적으로 정말 너무너무 안타깝게 그들과 함께 예수님조차 교회에서 주인 자리를 내고 쫓겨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목사가, 장로가, 사람이 교회의 주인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성도들이 교회에서 상처를 받고 실망을 해서 교회를 떠나고 가난한 교인이 무려 이백만에 이른다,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교회가 이 사회 지탄의 대상이 되고 있어요. 전에는 교회가 사회를 걱정했는데 이제는 사회가 교회를 걱정하는 때가 되고 말았어요. 소금이 맛을 잃어버려 밟히는 신세가 된 겁니다. 정말이지 어쩌다가 한국교회가 이렇게까지 되고 있는지 정말 안타깝습니다. 그러면 사랑하는 선지동산 학우 여러분, 우리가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 한국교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다른 방법 없습니다. 다른 방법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만을 다시 우리 교회의 주인으로, 나의 주인으로, 우리의 주님으로 온전히 모셔드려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바울을 통해 골로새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하십니다. 오직 믿음에 굳게 서라고. 어떤 믿음에 굳게 서야 됩니까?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라 말씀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의 주님, 우리의 큐리오스, 큐리오스임을 믿고 고백하는 그 믿음 위에 다시 굳게 서라는 겁니다. 큐리오스가 뭡니까? 사람의 생사 여탈권을 쥐고 있는 주인이. 그런데 초대교회 당시에 이 큐리오스라고 하는 칭호는 원래 로마의 황제에게만 주어지던 호칭이었어요. 그래서 로마 통치하에 살고 있던 모든 사람들은 오직 황제가, 가이사가 나의 큐리오스입니다 라고 고백해야만 했어요. 그러므로 모두가 다 황제를 큐리오스로 섬기던 그때에 가이사가, 황제가 주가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진정 주님이십니다라고 고백한다는 것은 황제를 거역하는 것이고 사형에 해당하는 죄예요. 그러나 그때 초대교회 성도들은 가이사가 아니라, 황제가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의 주님, 나의 큐리오스 고백했어요. 지금 바울은 이단 사설에 흔들리고 있는 골로새 교인들에게 그 권면을 한 거예요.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큐리오스로 받았으니 그 안에 뿌리를 박고 세움을 받아 마음을, 믿음을 믿음에 굳게 서라 말씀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교회의 역사를 통해 알 수 있듯이 수많은 초대교회 성도들은 황제 앞에, 우상 앞에 절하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님만이 나의 주님이라고, 나의 큐리오스라고 고백하며 순교당했습니다. 초대교회 유명한 서머나의 감독 폴리캅처럼 그들은 예수를 주님이라고 고백하는 것 한 번만 부인하면 살려주겠다. 그러나 끝까지 부인하지 않죠. 타협하지 않았어요. 바울은 바로 그 믿음에 굳게 서라는 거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뿌리를 박고 확고하게 서야 한다는 것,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의 주님이라고 하는 그 믿음 위에 우리의 신앙을 다시 세워야 한다는 겁니다. 예수님 이외에 다른 어떤 것도, 어떤 것도 우리의 주인이 될 수 없어요. 물질도 명예도 권력도 사람도 목사도 장로도 어떤 것도 교회의 주인, 우리의 주님 될 수 없어요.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예수님만이 나의 주님이시오, 더 나아가 만유의 주님이심을 우리가 확실히 믿고 고백할 때 우리는 그때 진정으로 감사할 수 있게 됩니다. 왜요? 예수님이 만유의 주님이심을 확실히 믿는 사람만이 진실된 감사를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신뢰와 믿음을 가진 자만이 그동안 베풀어 주신 은혜에 대해서 감사할 수 있고, 뿐만 아니라 앞으로 베풀어질 은혜에 대한 감사도 가능해지고 신실하신 하나님께 대한 진정한 감사가 가능해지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진정한 감사는 하나님께 대한, 우리 주님께 대한 절대적인 신뢰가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선지동산의 후배 여러분, 우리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을 점검합시다. 오늘 나의 진정한 주님은 누구입니까? 우리가 믿고 고백하는 내 삶의 진정한 주님은 누구입니까? 우리 교회의 참된 주인은 누구입니까? 나의 주님, 우리의 주님, 이 민족의 주님, 온 세상의 주님, 그리고 우리 한국교회의 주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바로 이 고백이 초대교회 성도들의 고백이었고 우리 한국교회 신앙의 선배들의 고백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모두 이 믿음 위에 굳게 서서 죽기까지 충성을 했습니다. 그러므로 이 시간 우리에게 귀한 신앙의 본을 보인 저 믿음의 선배들이 있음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대한 진정한 감사를 드립시다. 그리고 우리의 믿음을 다시 한번 새롭게 결단합시다. 절대로 실망하지 맙시다. 잠시 잠깐 돈과 권력이 있는 자들이 득세하는 것 같고 예수님을 교회에서 몰아낸, 그리고 자기가 주인 되어버린 교만하고 타락한 인간들의 계획과 욕심이 잠시 잠깐 성공하는 것 같이 보여도 절대로 좌절하지 맙시다. 좌괴감에 빠지지도 맙시다. 그들은 다 하나같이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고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오직 믿음의 주요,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만 계속해서 바라보고 믿음에 굳게 서서 오히려 감사하며 우리 믿음의 경주를 달려나갑시다. 그런 우리 믿음의 경주를 지금 이 순간에도 주기철 목사님과 손요한 목사님 등 수많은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우리를 바라보고 우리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자. 아멘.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귀한 믿음의 선배들 주시니 감사합니다. 무엇보다 우리에게 만왕의 왕이시고 만유의 주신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예수님만을 나의 주님으로 고백케 하시고 이렇게 선지동산에서 훈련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바라기는 세상이 아무리 약해도 교회가 그 어떤 환난과 어려움 가운데 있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오직 교회의 머리 되시고 믿음의 주, 믿음의 주 되신 예수님께 온전히 뿌리내리고 굳게 서서 진정한 감사를 드리는 주의 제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